장천석 집사입니다. 전도서 8장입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권하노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느님을 가리켜 맹세하였습니다. 왕 앞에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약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에게 무엇을 하시나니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이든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래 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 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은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견뎌낼 수 없느니라. 악인들과 의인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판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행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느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을 잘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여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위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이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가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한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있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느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10장 전반부를 살필 텐데요. 먼저 제가 1절에서 13절까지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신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먼저 우리는 로마서 특별히 지난번 8장에 영광스러운 구원 도리를 감격스럽게 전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9장에 오면 전체적인 이 분위기가 바뀝니다. 왜냐하면 9장, 10장, 11장은 사도 바울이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또 정반대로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자기 의를 세우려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던 이스라엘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상호 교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바뀝니다. 자, 9장 1절, 2절 이렇게 쭉 보면요. 내 마음에 있는 고통, 양심이 고통을 당하는데 그것은 내 형제 곧 골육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 그들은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고 스스로 의롭다고 착각하고 하나님을 향해 열심히 있다고 착각하지만 정반대로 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지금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동족이기에 당연히 그래야죠. 내 형제, 내 친척, 내 골육 당연히 구원을 위해 애써야죠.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으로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멸한다고 하실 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이 백성을 사해 주옵소서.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더라도 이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자, 모세의 그 동족을 향한 간절한 사랑과 기도를 봅니다. 자, 문제는 그냥 이스라엘이 구원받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 아브라함의 후손들, 많은 축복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던 이스라엘인데 그냥 그 하나님의 은혜 선택을 자기들만을 위한 것으로 생각하고 교만하고 그리고 이방인들은 배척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그 역행하는 이 악한 모습, 결국은 그냥 넘어진 정도면 조금 다치겠지만 높은 데 올라가서 떨어진 것처럼 그 충격이 얼마나 크고 하나님의 실망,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아는 사도 바울이 더 안타깝게 얘기하면서 지금 구원론과 이스라엘의 구원이 지금 이게 함께 더불어 진행되는 것입니다.
10장도 마찬가지입니다. 10장도 시작할 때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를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다. 그들로 구원을 받기 위한 것이다. 그들이 올바른 지식을 가져야 되는데 잘못된 지식으로 저렇게 하나님을 오히려 대적하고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있다. 이방인을 향해서는 너희는 그러지 마라 라고 가르쳐주는 것이죠. <clears throat> 결론으로는 11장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그럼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일부 남은 자를 남겨두셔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지만 결국은 이방인의 수가 충만한 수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시고 그 후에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유대인들이 고집했던 자기 의, 예를 들면 3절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힘쓰려고 세우려고 힘썼던 그 유대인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두 가지 의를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5절 보면요. <clears throat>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6절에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돼 있습니다. 예, 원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거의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중요한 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의, 믿음으로 받는 의, 또 다른 표현으로 은혜로 받는 의가 결코 율법을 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해서 율법의 행위는 아무 소용없으니까 그냥 믿음으로 받는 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괜찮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율법, 도덕 폐기론 사도 바울은 철저히 경계하고 강력하게 금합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율법을 지키면서 거룩하게 살 수 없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레위기 18장 5절에서도 너희는 나의 규례 나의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는 살리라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기준이에요. 실제로 성경도 보면요, 에스겔 14장 14절 보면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 의로 자기 생명만 건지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노아나 다니엘이나 욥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규례대로 말씀대로 의롭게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정말 하나님의 그 의의 기준에 거의 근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자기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다니엘이 다니엘서 7장 14절 보면 인자 같으니 결국은 그분 때문에 구원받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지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말씀대로 살려고 최선을 다한 사람, 의롭게 선하게 살려고 최선을 다한 사람이 결국은 깨달은 것은 하나님, 나는 형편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절대로 모자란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라고 고백하는 것이 자기 의인데, 유대인들은 완전히 거꾸로 한 거예요. 남하고 비교해서 내가 좀 더 잘했으면 나는 의로운 사람, 저 사람은 죄인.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것이죠. 자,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드린 대로 두 개의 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는 물론 다 지키면 살지만 그 율법에 마침 완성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유일한 살 길인 것이죠. 자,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이게 도대체 뭔가? 그냥 믿음으로, 그러니까 무조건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정확한, 바울의 표현대로 올바른 지식, 정확한 지식, 내용을 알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누가 하늘에 올라가 그리스도를 모시고 내려오겠느냐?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서 그리스도를 올려오겠느냐? 너희가 그렇게 말하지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성육신하여 오신 분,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내려가, 여기는 이제 무저갱은 죽음이란 표현입니다. 내려가셨지만 부활 승리하셔서 다시 일어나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결국은 구원의 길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안에 있다는 사실이고, 그것을 믿어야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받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른 믿음, 바른 길인 겁니다. 이 진리가 네게서 멀지 않다. 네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죽으심과 부활을 너희가 얼마 전에 보았다. 얼마 전에 일어난 사건이고 너희가 알고 있는 사건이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어떻게 나의 구원이 되는가? 바울은 9절 10절에서 고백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고 영접하고 입으로 고백하는 것. 그래서 확실하게 올바른 지식을 알고 확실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다. 그 부활까지를 내가 분명히 알고, 그리고 내 마음이 그거를 기쁘게 받아들이고 예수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내 입으로 고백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구원에 이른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자, 입으로 고백한다는 말은 공개적인 시인 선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2절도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 아버지 앞에서 너를 시인하리라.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것은 사실 성령 때문에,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 없느니라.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건 성령이 우리 안에서 양자의 영이 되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느니라. 이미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한다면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이 계신다면 이미 예수님이 또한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이 내 의를 따라간 것처럼 결국 실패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반대로 아무것도 안 해도 구원받는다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그래도 부족함을 고백하고 결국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메시아가 필요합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더 겸손하게 나오는 우리가 되고 확실한 메시아에 대한 확실한 지식, 분명한 믿음, 그리고 분명한 고백으로 구원의 길을 시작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안타까워하던, 잘못 가는, 오해하는, 오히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대적하는, 이방인에게 걸림돌이 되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바울의 모습을 배우게 하시고 형제, 친척, 이웃, 주님께로 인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결코 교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인간의 의가 교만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부족함을 철저히 고백하며 예수를 더 필요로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의 도리를 더 분명하게 믿고 고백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질 뿐만 아니라 고백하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그런 부모가 되게 하시고 먼저 믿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교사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되는 교사 교육도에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남북의 평화 통일을 넘어서 복음 통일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